자세 총정리.
아이를 안전하게 몸을 잡아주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. 자, 그래서 다리를 지금처럼 부모의 다리 사이로 넣습니다. 보통 아이들은 부모가 이렇게 해주면 이 허벅지 안쪽으로 아이의 옆구리가 딱 들어옵니다. 그래서 몸통을 딱 지탱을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. 가볍게 손목을 잡으셔야 합니다. 자, 그런데 아프게 잡는 것이 아니라 가볍게 잡아서 아이가 움직이면 그 움직, 움직임에 따라서 관절을 같이 움직여 주셔야 합니다. 훈육은 아이를 굴복시키는 과정이 아닙니다. 그래서 아이를 굴복시켜서 잘못했어요, 다시는 안 그러겠어요 라는 말을 듣는 것보다는 자, 대답해라. 그랬을 때 네 라는 대답을 듣는 것이 훨씬 더 성공적인 훈육입니다.
훈육, 그것이 알고 싶다.
아이들을 훈육을 할 때 어, 보통 몇 살 때부터 시작하는 게 가장 효과적인지 그런 것도 궁금해요. 음.
만 삼 세부터 초등학교에 들어가기 전 만 칠 세까지가 효과적입니다. 보통 일반적으로 이십사 개월 미만의 아이들은 다 들어주라고 합니다. 이십사 개월부터 삼십육 개월 사이의 아이들은 훈육보다는 그 상황 상황마다 안 된다라는 것을 단호하게 간결하게 이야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.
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러니까 말을 안 들었을 때 그렇게 훈육을 해야 하는지.
훈육은 아무 때나 남발하시면 안 됩니다. 다른 사람을 공격하거나 때리거나 밀거나 누구나 쓰지 않는 나쁜 말을 쓰거나 또는 사회적으로 누구나 지키는 질서를 어겼을 때는 훈육하세요.
이게 아이를 이렇게 훈육할 때 어떤 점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훈육을 해야 되는지.
안전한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. 아이를 아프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. 결국 통제를 말로만이 아니라 몸으로 배우게 하는 과정이 바로 훈육의 과정입니다.
두 번째 사연은 아이의 특이한 집착 때문에 걱정인 엄마의 고민.
네, 엄마 가슴 좋아하고요. 그러니까.